백룸을 모험하시는 탐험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더러입니다. 지난 시간 저는 레벨 백칠십육 선반재입고와 레벨 이십 창고를 통해 다음 레벨로 이동을 했습니다. 한숨을 자고 일어나니 어느 순간 저는 이곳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그리 위험한 곳이 아니다 보니 생각외로 쉽게 다음 레벨로 도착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전과 같이 쉽게 여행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언제 사람이 죽을지 모르는 생존 난이도 오 등급의 위험한 구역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탐사를 진행해 볼까요? 저는 지금 레벨 이십이에 있습니다. 레벨 이십이, 별명 남겨진 폐허, 생존 난이도 오 등급 이, 환경적인 요인, 위험도 위험, 엔티티 출현 빈도 비엔티티 재해. 끝없이 이어지는 버려진 주차장, 사방에서 발견되는 잡동사니와 무너져 내리기 직전인 바닥. 이곳은 레벨 이십이, 남겨진 폐허입니다. 처음으로 발견되었을 때의 레벨 이십이는 그다지 특별한 레벨이 아니었습니다. 다양한 자동차들과 쇼핑카트로 가득 찬 이십 세기의 주차장 모습을 한 평범한 레벨이었습니다. 하지만 적대적인 개체들이 존재하지 않아 몇몇 커뮤니티들의 거점이 되었고 이곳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때는 천구백팔십칠 년이었습니다. 이해관계가 맞지 않아 자신들이 있었던 원래의 조직으로부터 독립을 하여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는 이들끼리 만나 새로운 조직을 만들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조직은 이후 성장을 하게 되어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자신만의 나라를 건국하게 되었습니다. 엠스타블이라는 이름의 제국이었습니다. 처음에 이들이 만든 나라는 혁신의 아이콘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혁신적인 조직이라도 안정적인 상태가 지속이 된다면 결국 부패를 하게 마련이죠. 제국은 제국민들 사이에서 계급을 두게 되었고 서로 차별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최고층에서 살아가는 이들은 수영장과 축구 테이블과 같이 사치품들을 사용할 정도로 호화로운 삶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나 낮은 층에서 살아가는 이들은 건물에서 콘크리트를 채광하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 정도로 힘든 삶을 이어나갔죠. 이런 체제는 오래 갈 수 없었고 엠스타블은 곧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체제가 전복이 된 것이었습니다.
결국 레벨 이십이는 버려지게 되었고 지금과 같이 텅 빈 주차장이 된 것이죠. 이곳은 엔티티들이 거의 출몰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돌아다닐 때 벽이 무너지거나 바닥이 깨지는 등 언제 어디서 목숨을 잃을지 모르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마비된 정원이나 레벨 이십일, 번호가 매겨진 문과 이어져 있는 입구를 찾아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주차되어 있는 차량을 통해 레벨 팔백십칠 고철장으로 이동이 가능하죠. 문은 저 앞에 있는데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 관계로 저는 자동차에 탑승하여 고철장으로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 레벨은 무엇이 저를 반겨줄지가 궁금해지게 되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